이것이 현실이다.
야, 부산.
Prepare for battle. Select your hero.
저도 전 중국에 지금은 팀 해체됐어요, 해체. 야, 호그레키 하자고? 게임 잘하는데?
5, 4, 3,
야, 우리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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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야, Nice.
1. Round 1. Capture the objective.
야, 이 야, 궁게이지 게임이다 이거.
충분히 이겨, 충분히 이겨 이거. 유튜브 각이야 이거. 이기면은 정신 차려.
<laughs> 야, 한번 찍어줄게, 기다려.
오케이.
빠지고. Nice. 야, 찍어줄게. 뒤에 뒤로 밀어놨어.
아, 루시오. 아, 뭐야, 솜브라 있다.
무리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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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지마.
리퍼커 리퍼커.
나이스. 솜브라 있어.
이거를? 띠용?
시그마커 시그마커.
야, 모이라커 모이라커.
오? 띠용?
솜브라 있다.
불타는 사람 잘하는 사람.
이건 좀.
띠용스. 야, 리퍼 리퍼 2층 2층. 상대 솜브라 리퍼야, 솜브라 리퍼. 야, 우리 호크야 호크야. 뒤 밀어줄게 저거. 오케이.
어.
한 번 더 밀고 도망쳐.
야, 솜커 솜커 솜커.
Nice. 야, 앞에 밀어줄게, 앞에 밀어줄게.
나이스. 야, 우리가 시프트 빠졌어. 우리가 시프트 빠졌어.
3명? 어?
오잉? 내가 죽는 마술.
야, 다 뛰었는데?
나도 왜 사라졌지?
앙?
야, 못 받겠네. 손발필, 손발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잉?
야, 리퍼 짜리야, 리퍼 짜리야.
Nice.
가자 가자 가자.
Regroup 해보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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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탈론 같이 가자 탈론.
다 오셨나 제군들?
아, 걸렸다 씨발.
제군들 갈래?
오버워치한테 걸렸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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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손보라 2층, 손보라 2층.
어, 밀렸는데?
야, 이거 AP 조심해. 야, 궁 카운터 쳤어, 궁 카운터.
와, 미친 미친.
아, 씨발 EMP.
어?
아이, 어?
할만해 할만해. 그냥 돌아버려. 야, 오리사필 오리사필.
<laughs>
뭐, 교통사고 지렸다.
야, 이렇게 귀여운 햄스터를 그냥 지하철에 밀어버린. 와, 그냥 기차에다 밀어버리네. 둠피스트? 둠피스트인가?
<laughs> 저기 눕힐 수 없는데.
야, 손보라 위치 변환기 찾았어.
오케이, 형님. 아, 나이스. 야, 2층 리퍼 떨어줄게, 이거.
야, 손컷 손컷 손컷.
뭐야, 씨발, 나 깬
야, 리퍼 시프트 받았어. 리퍼 시프트 받았어, 2층에. 왼쪽 2층?
어디 있는데?
왼쪽 2층, 왼쪽 2층. 빠졌어, 우리. 거점으로.
야, 루시온, 루시온.
이렇게 밀고.
응대폰.
앞에 천천히 당겨보실? 나이스.
야, 오리사, 오리사 잡아, 오리사.
뭐야, 뭐야, 뭐야.
야, 오리사 피따길.
야, 리퍼필 리퍼필 뒤에 리퍼필.
뭐야, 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한 번 더!
야, 시간, 시간, 시간.
컷! 루시오 보이지? 루시오? 야! 해킹, 핵! 나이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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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E 없는데, 근데? 손보라? 빠질게요, 모이라님. 이거 햄 주고 10가능. 나이스!
야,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야, 너 좋지?
간다! 다 나왔다. Adiós.
야, 손 위치 빠짐, 손 위치 빠짐.
글쩍글쩍.
위치 변환기 씨발 어디 갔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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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상대도 막턴이고 우리도 막턴이야, 형들. 지면 안 돼, 이거.
야, 맥 알지? 맥 알지? 띄운다 한 번 더.
뭘 알아, 몰라.
한 번 더 띄워줄게. 오리사.
리퍼 2층 태? 오, 상대 보고 받았어. 와우. 야, 다 비빌 거 꺼내.
아, 잘하면 막턴 10가능.
비빌 거, 비빌 거. 형들 이거 비빌 거 꺼내, 비빌 거. 근데 나 이거 밟으면 바로 죽어.
야, 내가 다섯, 야, 내가 세 명만 잡아줄게. 알았지?
나 바로 이세카이야, 지금. 밟으면. 야, 나 핵이, 나 핵이, 나 핵이 못 밟아.
흑인, 흑인, 흑인.
뒤져라! 어, 내가 죽었네?
밟아!
500만 마리 잡아줄게, 기다려봐. 와. 오케이, 나까지 잡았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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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더 밟아! 한 번 더 밟아, 모이라!
모두가 포기한 순간 레킹볼이 등장했습니다.
First round lost.
<laughs>
야, 이거 오리사가 좀 느리네. 아, 까비, 까비.
Score 0.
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우리, 야, 시그마 가야 된다, 얘들아. 오리사 시그마.
아니야, 아니야, 이거 햄찌도 돼, 햄찌도 돼.
햄자라고?
쌉 가능이야, 이거.
어, 야, 파르시 가는 거야?
아, 하림당 메르시 해봐.
그렇지. 오.
이게, 어?
이야! 좋아, 완벽해.
야, 좀 몇 달 전에 보던 조합 같은데?
야, 이 시국 메타.
야, 이 시국에 겐지는 좀 아니지 않나, 친구?
넌 좀 아니다.
<laughs>
넌 좀 아닌 것 같아.
그렇지.
1. Round
야, 이거 이기면 진짜 레전드인데? 야, 한 명당 하나씩만 따봐. 파르시는 두 명 따고.
야, 한 명씩 두 명, 야, 한 명당 두 명씩 데려와야지.
뭐야? 얘네 정면 아닌 거, 얘 정면 아니야, 왼쪽이야.
야, 우리 넓게 싸워, 얘들아.
아, 뭐야 이거. 야.
야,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넓게 싸워, 넓게 싸워, 넓게 싸워. 내 쪽으로 두 명.
아, 우리 잠깐. 야, 우리 다 shift 없어.
시간 거쳐.
오리사 피반.
힐러들 어디 갔어?
뭐라 피반?
모이라 피반.
아, 솜브라 씨발 필인데.
뭐라 필? 뭐라 필? 뭐라 왜 이렇게 안 죽냐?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모이라 왜 이렇게 안 죽냐?
아, 라이킹! 아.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천천히. 나이스, 호구님. 좋아요, 호구님.
나이스, 나이스.
루시도 좋아. 나이스, 좋아요.
루시퍼. 야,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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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뭐야 씨발, 이걸 살려?
뭐라 또 컷?
모이라.
와, 이거 호그가?
야, 우리 호그, 호그.
나이스!
이거 호그가?
이걸 호그가?
이거 호그가?
야, 이 시국에, 야, 호그를? 와, 이 형 뭐야?
야, 맥크리 나왔다 저기. 어, 뭐야?
야, 나 픽 바꿔오고 싶은데? 야, 나 죽으면 아, 맥크리 나왔네? 나이스. 이러면 돼.
야, 뒤에서 밀준비 10가능.
오케이, 야, 이거. 근데 받아먹을게, 밀면. 왼쪽 가는데?
야, 맥크리 필.
오른쪽 가, 오른쪽. 여기서 공 뿌리고 도망치기.
오케이, 아베라, 아베라, 나 뽕 줘봐, 아베라, 나 뽕 줘봐.
Rocket barrage incoming!
어, 이걸 팔아가?
아, 이 골드 판단인가, 이게?
이걸 팔아가?
<laughs> 이것이 골드. 야, 골드 한 명 땄어, 야!
나이스, 뭐야, 쟤 왜 죽어, 쟤 왜 죽어.
야, 골드 한 명 땄어!
야, 하나 컷, 하나 컷.
어, 뭐야?
야, 우리 메르시, 우리 왜, 아, 졌어. 아.
아!
야, 나 살린 거 아니었어? 집에서 부활되냐? 아, 섬광량이.
섬광. 섬광량이, 오케이.
야, 상대도 레킹볼 나왔어.
야, 상대 안 와놨어.
뭐야, 이거.
옛날 조합으로 돌아갔다, 우리.
야, 점점 구식된다, 구식.
<laughs> 얘들아, 돌아가자, 우리. 그때 그 시절로.
<laughs>
아, 뒤에 찍기 가능.
함 찍자, 함 찍자, 함 찍자.
어, 잔다.
어?
나이스, 호구요. 어, 못 잡았네?
야, 우리 거점 홀딩 좀 해줘.
나이스, 둠비요. 거점 내가 밟을게, 거점 내가 밟을게.
거점 홀딩 좀 해줘.
나이스.
오케이, 맥크리.
상대 레킹볼.
야, 우리 왜 청동기 시대에 돌 쓰고 있냐?
<laughs> 청동기 시대에 돌 쓰고 있.
야, 나이스.
아니, 이거 어떻게 막고 있는 거야?
내가 봤을 때 비빈다, 얘네.
야, 레킹볼이다.
그렇지! 한다고? 잠시만.
Score 1-1. 2-1. Round 3.
에라 모르겠다. 해보자. 야, 상대도 레킹이야. 상대도 레킹이야. 할만해.
Allow me to repair the damage.
나 앞에 찍어줄게.
아, 왜
근데 루시 힐러도 못 버텼어. 거점을 천천히 빠져볼래? 나이스. 골드 살려! 뭐야?
The objective is now active.
골드 살려! 시간 밀어놨어. 돌고 돌아. 야, 레킹 필이야. 레킹 컷? 시야 봐볼래? 시야 필. 그렇지, 호구형. 야, 그래도 상대 조합이 더 좋아 보이지 않나? 아니, 우리 팀 조합 더 좋은 건가? 나이스, 호구형.
텔 온다.
와, 이 형 일품인데? 그랩이? 다음 일어났어. 여보야, 여보한테 궁 된다?
새끼야!
와, 나이스, 둠노스. 야, 둠발로 궁이다. 빠졌다. 이번엔 햄스터 궁 돼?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야.
골든 출동! 야, 루슈필!
똥?
루슈컷!
뭐야?
야, 두피필! 나이스! 나가, 나가!
할 게 없어.
야, 이거, 야, 힐러 궁 쳐줘!
다 부셔버렸는데?
야, 레킹볼이랑 숨바꼭질 중.
난임, 난임, 난임.
나!
안 돼!
우비.
꼈어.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야, 왜 그래, 왼쪽 끝에. 야, 뽕 좀, 뽕 좀?
나이스! 야, 우리 호그 4명! 호그한테 4명 간다, 우리!
간다! 미친, 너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야, 진짜 오케이 견누! 야, 나 좀만 버텨. 나 간다.
야, 나 1조.
야, 뭐라 시프트 빠진 거.
아, 뒤, 뒤, 뒤.
내가 잡아줄게. 그렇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laughs> 야.
야, 리퍼 시프트 잡는 거. 와, 나이스.
뭐야, 이거.
와, 레전드네.
<laughs> 이겼.
야, 나 또 경쟁에서 호그 레킹볼로 이긴 거 처음이네.
노방벽으로 초방벽 패는.
됐다! 믿고 있었다고 젠장!